축제극장 몸짓이 환히 불을 밝히고 드디어 공연이 시작됐습니다. 호응해주는 관객은 없지만 열정으로 무대를 꽉 채웁니다. 공연은 실시간으로 중계를 했는데요. 김성희 리포터도 휴대전화 화면으로 관람했습니다.
아, 보통 공연장 가서 봐야 하는 거잖아요. 실시간으로 이렇게 화면으로 만나니까 신기한 것 같아요. 이게 제가 장소를 이동하더라도 어디 가서든지 이렇게 급하게 가면서도 볼 수 있는 거잖아요. 이런 편리함이 있네요. 댓글 남겨야죠.
공연을 관람하며 짧은 소감을 남겼는데요. 김성희 리포터 어떤 메시지를 남겼을까요? 실시간 공연을 관람하는 관객들의 댓글이 이어집니다. 공연 전 팬이 건네준 꽃다발을 퍼포먼스에 녹여냈습니다. 마지막 난장을 끝으로 첫째 날 공연을 마쳤습니다.
축제극장 몸짓은 공공극장입니다. 공공이라는 것은 누구나 편하게 아무런 규약 제재 없이 편하게 쓸 수 있는 게 공공이잖아요. 그러니까 이 극장이 이 공공극장의 역할을 해야 된다. 그러기 위해서는 많은 지원을 해주고 이익을 추구하는 것이, 이익을 추구하는 공연이 아니라 누구나 와서 할 수 있고 또 누구나 와서 볼 수 있고 그러한 것들이 통해서 춘천의 예술이 꽃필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극장이 되길 바라겠습니다.